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바이든 후보자의 당선이 사실상 확정되자 주식시장에서 대마 관련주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의료용 마리화나를 연구 개발하는 한 국내 기업의 주가는 최근 1개월 동안 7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조 바이든 당선인의 마리화나 합법화 공약이 투자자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 바이든 당선인은 2019년 5월 뉴햄프셔에서 누구도 마리화나를 폈다고 감옥에 가서는 안 된다고 연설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뉴저지주가 21세 이상 성인의 대마초 사용을 합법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저지는 미국에서 기호용 대마초를 합법화한 12번째 주가 됐습니다. 민주당 소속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지난 2017년 선거에서 대마초 합법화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주의회에서 대마초 합법화에 대한 논의가 진척되지 않았고 결국 주민투표를 통해 합법화가 결정됐습니다. 니콜러스 스쿠타리 뉴저지 주의회 상원의원은 뉴욕 주민들이 뉴저지에 와서 대마초를 즐기는 것을 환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미국 내에서 가장 인구가 밀집한 지역인 뉴욕과 펜실베니아주 사이에 위치한 뉴저지는 대마초 최대 시장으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대마초 사용 합법화로 뉴저지 주정부는 1년에 최소 1억 2,600만 달러의 세수 확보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한편 뉴욕도 세수 확보를 위해 대마초를 합법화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상장기업 중 마리화나 관련 대표 기업으로 오성첨단소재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자회사를 통해 의료용 마리화나 추출 물질인 칸나비노이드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성첨단소재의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은 33억 290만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 회사 주가도 지난 10월 5일 2,450원에서 지난 5일 4,545원까지 오르면서 상승폭이 85.5%나 됐습니다. 8일 조선비즈 기사에 따르면 올해 미국 내 마리화나 판매량은 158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지난해 판매량 121억 달러보다 37억 달러 급증한 수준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집에 머문 시간이 늘어난 게 마리화나 판매량 증가와 연관이 있다고 CNBC는 분석했습니다. 데이비드 에버네시 아크브 부사장은 CNBC에 코로나 사태로 최근 자본시장이 급격히 위축되고 있지만 이 기간 중 마리화나 산업은 성장했고 투자자들이 돈을 넣기에 좋은 곳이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금융업계에선 오성첨단소재 주가의 급상승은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 부분 반영됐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집권하면 마리화나가 합법화될 것이고 미국 내 마리화나 수요가 늘면서 이 회사의 의료용 마리화나 사업도 탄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미 주가가 상당히 오른 상태여서 지금 주가 상승을 따라 매수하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 바이든 행정부가 마리화나를 합법화할지, 미국 내 마리화나 합법화가 관련 기업에 어느 정도의 이익 증가를 가져올지는 아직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 광화문비즈통신이었습니다.